구독해주세요.
마음속에 왔다. 수프 끓여야 되는데. 뭐야, 나 냄비 갖고 있는데. 뽀앙. 냄비 어디다 쓰는 거지? 이거 점점 채워져 가나? 아, 키세스. 어, 그건가? 첫꼬리에서 최근에 잘 안 먹어서. 에? 이거 뭐야? 텔레비전. 아! 없어졌어. 없어졌다. 냄비 얻었는데 분명히? 그쵸? 냄비 얻었었는데 없어졌어요. 아? 증발한 건가? 그럼 일단은 꽃 심으러 가죠. 이러면 되나? 힘의 꽃이 또 있네. 에? 뭐야? <laughs> 뭐지? 이해할 수 없어. 가자 그냥. 나 냄비 얻었는데 분명히? 냄비 누가 갈취해 간 거야? 내 냄비! 이것들아, 내 냄비 어디 갔어? 아니, 먼지 말고. 내 냄비! 애랑 싸울 수밖에 없구만. 레벨업을 위해서라도 싸우자. 그나저나 우리 좀 강해진 거 맞나? 어, 주인공 레벨 육이다. 그런가.
냄비 없어졌어. 아마 그 짝대기 쭉 늘어난 게 아마 냄비지 않을까.
주인님은 저를 수리하시던 중 어딘가로 가버리셨습니다.
에? <laughs> 뭐, 뭐, 뭐라 써져 있었던 거지? 패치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가자. 별 중요한 얘기는 아니겠죠 뭐. 오. 냄비. 이거 랜덤인가? 얻는 아이템? 푹신푹신 모자래. 푹신푹신 모자. 어, 좀 더 좋다. 음, 모자. 돈 겁나 쓰잘데기 없이 많다. 에? 만들어지다만 로봇이라고? 아, 도시락 뚜껑인가 했더니 로봇의 얼굴이었다.
공격 로봇은 적을 찾아내면 바로 쫓아옵니다. 주의하세요.
그렇구만. 음, 밴드에이드. 가자.
도망가! 엘리베이터인가? 봉쇄 중이군. 딴 데 가자. 아, 잠깐만, 못, 못 가지 않아? 그러면? 지하 이 층으로 가야 되지 않나? 뭐 지도인가? 아니네. 어? 오케이, 이렇게 가진다. 차! 먼지. 소생제. 먼지. 아, 아! 덤벼! 레벨 오짜리가 세 명이나. 소폭탄. 우와, 데미지 좋다. 오, 데미지 진짜 안 맞는다, 이제. 좋아. 전체 공격? 됐어. 돈 너무 안 줘. 경험치도 너무 안 줘. 굳이 싸울 필요가 없는 것 같기도 해. 아, 냄비! 아까 얻었었는데 너무 아깝잖아. 어떤 효과가 있는지 궁금했는데, 사실. 오케이, 먼지 얻었다. 이거 팔 수 있으려나? 으아, 여기 또 만들어지고 있어. 무서운 놈인 게 틀림없대. 먼지 그만 얻고 싶어. 못 파는 거 아닌가? 으아, 이거 뭐야? 통신기. 너니?
응답하라. 여긴 로봇. 아무도 없습니까? 어라? 통신을 듣고 여기까지 오신 건가요?
네.
해냈다! 주인님 외에도 생존자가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군요. 이걸 써주세요. 주인님의 방으로 갈 수 있는 카드키입니다.
오!
예? 뭔가 걱정된다고요? 그렇다면 여기?
카드키 구십팔 개를 받았다. <laughs> 걱정되니까. 아니! 그리고 구십구 개 있어봤자 아무 이득이 없다고!
그럼 주인님을 만나러 가주세요.
팔라는 건가? 가자. 어, 여기다.
뭔가 그 주인님이라는 사람 물건을 살 것 같긴 한데. 나 뭐 할라 했지? 마음속에 가서 뭐 할라 했나? 어, 나 지금 뭐, 뭐 할라 했지? 기억이 안 나네. 음. 아, 맞아. 나는 ip사귀를 가공할 거야. 모자? 오. 나 ip사귀 몇 개 있지? 왜 내 눈엔 보이지 않지? ip사귀가 어디 있지? 삼십삼 개다. 판다. 먼지, 먼지 팔자, 먼지. 먼지 오십오 개야. 와! 천사백칠십오 엔. 허허, 팔았다. 가드키. 못 팔아. 탄 로봇. 사용할 수 없으니 이제 팔 수밖에 없다. 미안. <laughs> 식칼. 우와. 주먹밥. 음. 이거 팔 수도 있네. 어? 이거 그냥 살까? 아, 나 수프 냄비 분명 얻었는데 없어졌어. 애완동물 왜 있냐? <laughs> 돈을 모아야 하는 이유, 이유를 알게 되었다. 일단 프라이팬 먼저 사죠. 싼 거부터 삽시다. 프라이팬 사고, 그 다음에 어, 막 이래는 뭐야? 여자 일을 사놓자. 어, 생겼다. 날 피해. <laughs> 모베! 뭔데 모베라고 하는 거야? 어? 아니 프라이팬. 나 식재료 겁나 많아. Oh my god. 계란구이. 이제까지 제가 전투를 하면서 식재료를 얻었단 말이죠. 얻었는데 계속 가득 차 있어서 구십구 개로 차 있었나봐요. 행가 필라프. 오.
대체 어디서 가지고 온 걸까? 계란국이랑 전투마다 이씩? 겁나 많이 싸웠네 나 그러면. 네, 들어가세요. 이번엔 팔찌를 사볼까? 자, 팔찌. 뭔가 소한테 다, <laughs> 다 씌워주는 느낌이지만. 와, 이거 좋다. 헐, 설마 비싼 거 살수록 요리재를 못, 더, 덜 쓰는 거면 진짜 대박인데. 얘네들 데코용이네. 로봇, 로봇 여자 이런 거. 그럼 굳이, 굳이 데코레이션 할 필요 없지. 애완동물도 그러고 오백 원이래요. 아마 텔레비전 레벨 이 막 이런 거가 더 효과가 더 있지 않을까. 세이브하고 하나 사보자고요? 비싼 거? 여기 저장이 안 돼. 귀찮은데. 저장해야지. 뭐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거겠죠? 제일 비싼 거. 사천팔백 원짜리가 제일 비싸. 아니네, 오천이백 원짜리네. 근데 굳이 파리파리 우메를 <laughs> 사고 싶지 않은데. 옷장, 옷장 한번 사보자. 난 완전 빈 털털이가 됐다고. 옷장 어딨지? 여기던가? 옷장 어딨지? 저건가? 요리용품 중에? 음, 아, 잠깐만. 정말 귀찮게 만드는군. 딱히 시청자의 말 따위 듣고 싶지 않지만 들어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어... 에? 이거 바뀐 거 같지 않아요? 작은 냄비랑 큰 냄비랑 가격이 달라. 작은 냄비 그럼 삼천오백 원짜리 사보자. 왜 삼천오백 원이지? 이해할 수가 없어. 겁나 커 보이잖아. <laughs> 이래서 삼천오백 원이네. <laughs> 어? 이래서 삼천오백 원이야. 이천오백 원짜리.
오, 얼마나 주는 거지? 아까 내가 만든 요리. 오, 우와! 와, 잠깐만. 대박이다. 지금 이거는 식재료 열 개 드렸는데 에이치피, 엠피를 같이 회복할 수 있다. 와, 가시네. 대체 작은 냄비는 뭘 만들 수 있는 걸까? 번역이 되긴 하는 걸까? 알, 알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거 해도. 여자를 다 한번 사보자고요? 뭐, 뭔, 대체 뭔, 뭔 퍼레이드를 보고 싶은 거야, 이 사람들이. 괜찮네. 후라이팬만 굳이 살 필요 없이 저것도 사도 괜찮네. 됐나? 에? 잠깐만, 쟤네들 각자 있어. 방 청소 해주는 애들인가? 어째서 왜 각자 떨어져 있는 거지? 애들 하는 말 봐봐. 모배밖에 없어. 뭐야? <laughs> 모배! 이러고 있는데 뭐, 뭐지? 정말 쓰잘데기 없어. <laughs> 어, 파리파리 우메 한번 구입해보자. 어딨지? 파리파리 우메? 파리파리 우메. 어, 애가 파리파리 우메인가? 저기요, 난 당신을 돈 주고 샀어요. 저와 대화, 대화라도 한마디라도 하지 않으실래요? 그쵸? 제가 돈 주고 샀지만 뭐 말하기 싫으면 말하기 싫은 거죠. <laughs> 부질없는 짓이었어. 오, 식재료 엄청 많이 얻었다 방금.
애들 다 죽이려고 달려들어. 아, 카드키. 걱정되니 구십구 개 전부 사용해보자. 아? 오, 잠깐, 박사님 핑크, 핑크 머리야. 핑크 머리. 무려 핑크 머리라고? 여기 좀 살펴보자. 박사님 안녕. 박사님? 관심이 없구만. 나도 박사님한테 관심이 없지만. 박사 같은 여자. 헐, 머리 되게 귀엽다.
이 부분을 좀 더 조정해야겠네.
저기 실례합니다. 아?
손은 말을 못할 텐데.
네, 뭐.
이상한 녀석이군. 잠깐 따라와. 내가 조사해주지.
조사해준다니. 아니,
과연 저 녀석들은 우주인인가?
무슨 짓을 할지도 몰라.
그래요. 저랑 남편은 그래서 이렇게.
과연 희귀한 놈들이다. 남자 쪽은 기억이 없어진 것은 재기동했기 때문이란다. 기억은 돌아오지 않아. 없어도 별로 상관없지? 과연? 결론부터 말하자면 잘 모르겠군. 여기에 시설로는 무리다! 그러니 로봇의 구조 무전에 유일하게 걸린 게 너희다. 너희들도 이제 살았던 거다. 어서 와라, 우리 연구소에. 나는 이 연구소의 박사인 캐츠하고 박사다. 머지않아 이곳도 놈들에게 들킬 테지만 그때까지는 안전히 지내도록 해.
안전하게 지낸다. 오,
밖엔 나가지 마. 모처럼 구조했는데 당분간 쉬어. 놈들에 대해 연구 중이라 솔직히 말하자면 현재로선 승산이 없어. 뭐라고? 너희들은 지금까지 너희들의 비밀기지에 숨어 있었다고? 뭐야, 쓸데없는 짓이었군. 뭐, 그럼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하라니. 좋아, 마음대로 해야지. 오, 여기에 있는 애들 다 없어졌어. 와, 공격하는 그 박스 로봇들 없어졌어. 반값이야. 세상에. 저 소화기 다 팔아야지. 하하하. 오오오오오오 오오 야, 이거 겁나 비싸네, 이거 텔레비전. 어? 어, 와. 능치는 진짜 별로 안 올려줬는데 텔레비전 겁나 비싸. 이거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어야겠다. 와. 신세계. 뭔데?
ip사귀도 많이 얻어놔야죠. 음, 저기 밑에 길 있고. 뭔가 반대로 변한 것 같은데. 이거 못 읽네? 어째서 못 읽는 거지? 물가가 비싸졌나? 밑으로 내려가자. 어? 아, 여기 그 박사실이구나. 바뀐 게 아니네, 그러면. 위로 올라간 거네. ip사귀 무한 아니냐고요? 그런 것 같아요. 무한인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가면은 애들 공격하는 애들 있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방에 갔다가 나갔다 오면은 ip사귀 다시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하면은 ip사귀가 안 나와. 와리가리 권법을 해야 하나. 이제 어디 가지? 음, 일 층 가보자. 이제 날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을 거야. 음, 음, 이제 어디 가야 되지? 어? 여기 길 생겼다. 아닌가? 밖에 나가지 말라 했으니까 밖에 나가는 거야. 기다려봐. 힌트 찾아볼 거야. 가자, 힌트! 힌트! 엘리자베스!
그럼 통신기에 아직 반응이 없다고. 그렇지? 너무 서둘렀던 걸까? 연구소에는 통신기가 세 개 있어. 그럼 열심히 해.
에? 무슨 뜻일까? 어? 잠깐만, 여기 문이 없다? 어? 물 쪽인가?
여기 갔었나? 통신기. 통신기! 빨간 게 통신기네, 그러면. 그러면은 통신기를 조사해봐라 이 말이네요, 결론은. 아... 좋아. 딱히 내키지 않지만 일 층부터 찾아볼까? 빨간 통신기를 찾아야 합니다. 빨간 통신기. 이제 나에게 목표의식이 생겼어. 이 게임은 날 멍 때리게 하다가도 목표의식을 심어주는 좋은 게임이네. <laughs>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아 그냥 게임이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야. 목표의식이 생겨야 해. 아, 여기도 없네. 일 층에는 없나? 일 층에는 없다. 일 층은 없어. 그럼 이 층이나 삼 층에 있다는 건데 그럼 삼 층에 있을지도. 아, 삼 층으로 가보자. 좋아, 삼 층이야. 여기 하나 있다. 좋아.
음, 통신기의 반응이 잡혔는데 상대방의 말이 없네요. 일단 주인님께 보고해둘까? 여러분도 주인님께 보고해드리면 좋은 일이 있을지도.
네가 좋은 말 해드려야지.
아, 무슨 일이지?
아, 아, 뭐야? 공포, 공포 게임인 줄 알았잖아.
뭐야, 들어와.